이렇게 살인 어디가 잘렸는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액션캠. 아,
주연이 맨 앞에 세우자.
그러자.
응.
오, 머리카락 있는데?
가발 원상가?
여기 이렇게, 아니? <laughs> 여기 이렇게 살인 어디가 잘렸는지 막 이런 게 있어.
오!
어? 무서운가 봐.
비명소리가.
<laughs> 되게 열심히 고르고 있어. 어, 뭐야, 이것도 귀엽다. 이거 뭐지?
목걸이 진짜 잘 어울린다.
안 가!
어, 바지도 같은 거구나.
어, 맞췄어.
맞췄어.
아. 실제로 맞추고.
머리랑 손에 든 것만 다르네.
응.
슈퍼스타 반지 매칭.
ほな、人食うとってんの。
감자, 고구마, 오이.
생각하는 찍었어?
재밌다. 튀김도 먹고 싶고 라임도 먹고 싶고. 내려야 되는데? 안녕. 안녕.
도도님 10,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도님.
그래서 괜히 신경질 부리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채인 게 아니라 내가.
피가 한가득 떨어져 있었는데도 밟은 흔적은 없었어요. 이건 범인이 피를 밟지 않으려고 조심한.
유튜버다, 유튜버.
짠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근데 엄청 시원하대 저기 거.
근데 회사 언니도 그래서 이걸 세트로 샀다고 그랬나? 다, 응, 뭘 샀다고 했어.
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싸 보여.
근데
어, 나도 한 입.
응.
올라가고 싶어? 올려줘?
근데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어디가? 멋진 광주네.
<laughs> 너무 작아. 너무 많아. 어머. 안녕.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물에 크리스탈 같은 게 스와로브스키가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응. 어머 세상에. 메리 포핀스다. <laughs>